문제를 읽어보면 점 D는 씨에이의 오 대 삼 외분점이라고 합니다. 따라서 이 대 삼이 되겠습니다. 이 삼각형의 넓이는 오라고 하고요. 이때 에이비점을 세팅해 보겠습니다. A는 y는 삼 엑스 위의 점이기 때문에 x좌표를 이 에이라 세팅하면 y좌표는 육 에이가 되겠습니다. 이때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삼 대 오니까 이 길이 대 이 길이도 삼 대 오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C점의 y좌표는 육 에이다 삼분의 오를 곱하면 십 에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직선과 이 직선은 기울기가 수직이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요. 따라서 직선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y절편 십 에이가 되겠습니다. B점을 구해보겠습니다. 두 식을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겠습니다. X는 삼 에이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B점의 x좌표는 삼 에이고요. y좌표는 구 에이가 되겠습니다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에서 일 대 삼, 일 대 삼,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세 배 육십이 되겠습니다. 육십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십 에이, 높이 삼 에이, 따라서 A는 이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A점의 좌표는 사, 십이가 되고요. B점의 좌표는 육, 열여덟이 되겠습니다. 이 두 점은 지수함수 위의 점이므로 대입을 하면 빼면 m은 삼이 되겠네요. m 값을 위식에 대입해서 계산하면요. n은 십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m 플러스 n 값은요, 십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